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일본이 대규모 금융 완화 정책을 사용한다. 네, 이 정책을 쓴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국 관광객이 일본에서 돈을 펑펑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에, 이 현금 부자들 그리고 돈 있는 자들을 위하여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해 가지고 완전히 그냥 이자 잔치를 하니까 일본 가서 돈을 펑펑 쓰고 있는 겁니다. 한국은 관광 적자가 계속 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빨리 금리를 내려야 됩니다. 금리를 내리고 지금 한국은 세계와 에, 공급망을 확대하기 위한 무역에 힘을 써야 돼요. 이 금리에 집중해 가지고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금리만 올리고 있는 거예요. 금리만. 이게 참 큰 문제입니다. 네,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네, 한국 관광객이 일본에서 돈을 펑펑 쓰고 에, 백화점 호텔 돌며 고액 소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엔저 특수의 고가 제품이 인기고 일본 백화점 다섯 개사 매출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이 되고, 네, 방일 관광객 이십사 퍼센트 이상이 한국인이다라는 거예요. 네, 국내 일본행 항공권 발권 인원이 오백팔십구 점 삼 퍼센트가 늘어났다. 한국은 이십이 년째 여행 적자다라는 것입니다. 에, 무역수지 적자 가시화에 경상수지 흑자폭도 흔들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한국의 모습입니다. 지금 엔저 특수 노칠라 일본 백화점 호텔 관광객으로 호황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고요. 일본 여행, 에, 외국인 중에 한국인 관광객 비율이 압도적 일 위다라는 것입니다. 한국은 이십이 년째 여행, 여행 적자 허덕이고 있고 한국 경제의 아픈 손가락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은행은 에, 대규모 금융 완화를 유지한다라는 거예요. 네, 마이너스 영 점 일, 에, 이 금리를 유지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네, 올해 마지막 금리 결정 마이너스 금리 유지한다. 일본은 이렇게, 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일본에는 관광객 등, 에, 일본 방문이 급증되고 있고 고액 소비 늘어서 백화점엔 엔저 특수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일본의 이 호텔, 에, 관광은 호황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노재팬은 옛말 일본 여행 상품 매출이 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지금 엔저의 한국인 관광객 늘자 일본 면세 매출액 코로나 이전 회복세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일본 관광객이 십오 배 폭증했다. 일 등 공신은 한국인이다라는 거예요. 한국인. 지금 완전히 일본이 독도는, 어, 일본 고유 영토다, 에, 이렇게 외쳐도, 에, 계속해서 한국인들이 이자 잔치를 벌이다 보니까, 에, 현금 부자들이, 에, 결국에는 일본으로 여행을 다 가고 있다. 네, 그래서 일본 찾은 관광객 네 명 중 한 명은 한국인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관광객 오천만 명 목표 일본, 한국은 이십이 년째 여행 적자로 허덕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 이십일 년째 적자 한국 관광 아주 시급한 문제다라는 거죠. 무역 적자도 육십오조 원 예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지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이게 한국의 현실입니다. 네, 일본은 독도는 일본 고유 영토다. 예, 그리고 욱일기에 경례시키고, 예, 미국과 손잡고 한국을 곤란에 빠뜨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북한과 중국은 계속, 예, 도발을 통해서 한국을 아주, 예, 고립시키고 있는 그러한 정황에 지금 한국은 빈부격차를 만들어 가지고 완전히 한국이 분열되고 있는 겁니다. 분열. 예, 그래서 부자들은 돈을 쓸 데가 없, 없는 거예요, 지금. 네, 이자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쓸 데가 없으니까 다 지금 수영복 사고 한 끼에 이십만 원짜리 식사하고 일본 가가지고 펑펑 쓰고 있고, 예, 그리고 서민들은, 예, 지금 굶고 있어요. 굶고. 굶고 있고 사채시장을 떠돌면서, 예, 돈을 빌리지 못해서 하루하루를 절망 속에 살고 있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은 쌈박질만 하고 있고 국민에 대한 걱정은 전혀 안 하는 거예요. 왜? 그들도 돈방석에 앉아서 이자잔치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국민 걱정은 전혀 하지 않는다. 국민들이 빨리 인터넷 땅을 통하여 국민들이 스스로 주권을 되찾고, 예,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통하여 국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스스로 열지 않으면은 국민들은 노예화가 가속화되고 빈부격차로 인해서 그들의 돈이 사 차 산업혁명에 투자되고 결국에는 국민들은 사 차 산업혁명 속에서 일자리를 다 잃게 되고 완전 노예로 전락하게 됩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